삼십이 개월 아들맘의 하루. 내일은 새학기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육퇴를 하고 내일 아침 코디 준비를 해봅니다. 에고 에고 팬티 노출까지 해버렸네요. 짜라란, 변신 완료! 아침부터 늘 정신이 없어요. 허니 등원과 동시에 저도 학교를 가야 해서 같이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 아차참, 여러분, 저도 이번 연도부터 대학생이에요. 첫날이라 꾸안꾸꾸꾸 느낌으로 호다다다다다 해줍니다. 십팔 개월부터 엄마의 모닝커피를 담당하던 허니, 어느덧 십사 개월 경력을 갖추었네요. 어린 시절 영상에 엄마 커피 엄마 커피 하던 허니가 생각나나봐요. 고마워 허니야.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모닝 오오티디 찍어주고, 오늘부터 어린이집에서 제일 형님반이라니. 오늘 하루도 즐겁게 파이팅 넘치게 출발! 눈 깜짝할 사이에 학교 도착했어요. 저희 등교 메이트는 바로바로 엄마입니다. 첫날부터 십 분 지각했네요. 그치만 인증샷은 빠질 수 없지. 점심시간이에요. 와, 학식 진짜 오랜만이네요. 오늘 메뉴는 짜장밥이에요. 모두 모여서 식판을 들고 점심 먹는 이 풍경이 요상하고 재밌네요. 첫날 수업이 끝나고 저는 또 가야 할 길이 멀어요. 오늘 점심시간 빼고 쉰 적이 없는 것 같네요. 하원하고 친구랑 같이 편의점 과자 쇼핑하러 왔어요. 어이구 어이구, 형님반 되더니 엄마 문도 열어주고 기다려주는 매너남. 친구랑 간식도 먹을 겸 이번에는 엄마의 방앗간으로 달려갑니다. 엄마는 커피 마시고 우유를 따로 받아서 아이랑 같이 마시면 엄청 좋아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홈런볼에 우유 한 컵으로 모두가 평온하네요. 휴. 오늘 저녁은 갓 지은 밥에 소고기 굽고 반죽해둔 호박전 구워주고 호다닥 만들어본 허니의 최애국도 있어요. 밥 한 그릇 뚝딱 하고 어디서 발견한 거야. 젤리를 찾아왔네요. 엄마도 당 떨어진 김에 같이 나눠 먹어줍니다. 와, 드디어 육퇴를 하네요. 허니야, 오늘 하루도 엄마랑 즐겁게 재밌게 놀아줘서 고마워. 오늘 저녁은 남편이랑 둘이서 개강 파티를 해봅니다. 야! 정신없을 내일 아침을 위하여 Cheers!